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팔 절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칠 쪽, 팔백구십칠 쪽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주신 말씀을 교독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공무원 기준으로 만 육십 세가 되면 우리가 은퇴를 하는데 우리가 살아가야 할 날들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을 우리가 보통 백 세 시대를 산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은퇴하고도 사십 년 이상을 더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즘 고령화 시대에 가장 또 우리에게 사회적인 이슈가 되는 것이 이제 어떻게 노후를 준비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요즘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너도 나도 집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는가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어떤 사이트에서 이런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첫째, 최대한 빨리 부채를 갚아라. 둘째, 부동산보다는 연금 등 금융재산을 늘려라. 세 번째, 자식에 대한 재정적 지원을 줄여라. 넷째, 재취업은 필수다. 새로운 직업에 대한 정보와 공부를 미리미리 준비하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것보다도 훨씬 자세하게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하는 분도 계실 테고 또는 여력이 되지 않아서 전혀 준비되지 못한 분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봅니다. 어쨌든 적어도 사회에서는 사람들은 적어도 사십 세 중반쯤 돼서는 노후를 위해서 준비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했습니다만 노후 준비가 뭐냐라고 했을 때에 노후 준비는 재정 준비다, 노후 준비는 생활 자금 마련한 것이다 라고 결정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돈이 우리의 삶에서 중요하고 또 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질이 결정된다라는 생각들이 우리 사회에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노후 준비에 대한 생각에 모두 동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일리가 있다, 조금씩은 준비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아쉬운, 아쉬운 점은 우리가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으로서 기독교적인 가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또 무시한 채 계속 사회에서 말하는 이런 노후 정책이랄지 대비에만 쫓아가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런 물질적인 준비 외에도 하나님이 우리로 준비하게 하시는 것이 있을 텐데 그것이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되는가, 이렇게 잘 준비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 등장하는 믿음의 성도가 오늘 우리 시대의 우리의 고민처럼 어떻게 노후를 준비할 것인가, 이런 고민은 아니었을지라도 이 성도 역시 자기의 삶에 필요한 문제를 가지고 도움을 받고자 나왔는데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됐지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러분, 우리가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 문제를 잘 아는 전문가를 찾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몸에 질병이 있는데 좀 심각한 질병이다 그러면 명의를 찾아가고, 또 이곳에 전문가가 어디, 어디에 병원에 있는가 수소문해서 찾아가기도 합니다. 법률적인 문제에 또 얽혀 있다면 이 문제를 좀 잘 해결해 줄 이런 분을 또 찾죠. 그래서 법률적인, 어, 또 변호사랄지 자문단을 찾기도 합니다. 이처럼 실제적인 이런 문제를 가지고, 어, 잘 아는 분에게 나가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믿음의 성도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자기의 고민을 산으로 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어, 당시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에, 도움이 필요할 때에 산을 향하여 눈을 들었습니다. 지난 오월에 갤럽 조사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종교를 가진 사람들의 퍼센테이지가 나왔는데 문제 이천십사 년에는 오십사 퍼센트가, 어, 종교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올해 오월에 보니까 사십 퍼센트만 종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의 인구가 신을 믿지 않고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성서 시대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믿는가, 누구를 믿는가는 달랐지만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신을 믿기도 하고 그 나라에서 숭배하는 그런 신도 믿고, 아무튼 자기가 믿는 자기 나름대로의 신을 섬기고 있었는데 그런 신들이 어디가 있었냐? 다 산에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산은 보통 땅보다 더 높은 곳에 있지 않습니까? 신과 더 가까이 있다 생각했습니다. 산은 좀 신령하고 영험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자리마다 산당을 짓고 우상을 세우고 사람들이 그곳에서 자기의 필요를 채우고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산들에는 수많은 산당이 있었고 또 우상을 섬기는 그런 제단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것이 이런 우상을 섬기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일들을 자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심판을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육 장, 에스겔 육 장 이, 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에 늘어선 수많은 그런 우상과 그런 산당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칼이 되어서 이제 다 멸해 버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에스겔 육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에 그 시체들로 우상을 섬기던 곳에 채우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조차 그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성전에서도 예배하고 산당에서도 예배하는 이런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들을 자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도움이 필요하다면 자연스럽게 자기의 필요에 맞는 그런 산을 향하여 눈을 들게 됩니다. 이번에는 어떤 신에게 내가 도움을 요청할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도움이 필요할 때 어디로 눈을 향하여야 합니까? 예, 하늘을 향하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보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눈을 돌려야 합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라. 주를 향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믿음의 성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처럼 나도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볼까? 아니다. 나의 도움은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결단하여 하나님께 마음을 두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아이들은 자기 아빠 자랑을 하잖아요. 꼬마들이 모여서 자기 아빠 자랑을 해서 하고 있었습니다. 첫째, 첫 번째 아이가 우리 아빠는 과학자다. 우리 아빠가 아니면 인공위성 띄울 수 없어. 그렇게 자랑하니까 모였던 친구들이 우와 탄성을 질렀습니다. 두 번째 꼬마가 아이가 우리 아빠는 국회의원이야. 그래서 힘없고 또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법을 만들어 우와 박수를 쳤습니다. 세 번째 아이가 말합니다. 우리 아빠가 일만 하기만 하면 모두가 입을 딱 벌려. 우와, 너희 아빠 무슨 일을 하시는데? 우리 아빠 치과 의사야.
여러분, 아빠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아이가 어깨가 좀 펴지고 가슴이 펴지고 으쓱하죠. 예, 아빠가 누구냐에 따라서 아이들에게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또 하지 못하는 것도 결정되거든요. 그렇다면 모든 사람의 입을 딱 벌리게 할 수 있는 우리 아빠는 누구십니까? 예, 우리 아버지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돈을 더 신뢰하는 것 같습니다. 권력을 더 신뢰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의 건강을 더 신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믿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내 인생 전체의 주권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소유지요. 권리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내 권리, 내 소유 다 하나님께 맡긴 인생 하나님께서 방치하시고 내버려 둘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빚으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완벽하게 지켜주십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 백이십일 편은 여덟 절밖에 되지 않는 짧은 본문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러나 이 여덟 절밖에 되지 않는 본문에서 몇 가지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단어라 생각하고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세어보니까 여섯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반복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 비를 내려주고 다산을 또 장려해주고 또 폭풍을 주관하는 그런 신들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아니다, 여호와가, 아니다, 여호와가, 여호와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가 여호와가 살아있다, 여호와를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여러분 믿고 의지하고 또 더 중시해야 될 것은 세상의 명예도 아니고 돈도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가, 여호와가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반복하고 있지요. 또 반복되는 표현이 뭔가 했더니 지키신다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반복은 강조입니다. 반복은 소리 없는 하나님의 외치심입니다. 우리가 듣지 못하니까, 우리가 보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반복해서 아니다, 내가 지킨다, 내가 지킨다, 내가 지킨다, 지킨다, 지켜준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리십니까? 하나님이 외치고 계십니다. 내가 지킨다, 내가 너의 출입을 지킨다, 내가 너의 그늘이 되신다, 내가 모든 해와 달로부터 너희를 지켜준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믿음의 권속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하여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아직 노후 준비가 덜 되신 분 많으시죠? 재정적으로 준비되지 못한 분들 있잖아요. 그러나 아무리 많은 재정을 준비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막아주지 못하는 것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막아주실 때에 완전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을 갖는 것이 어쩌면 우리 가운데에 준비해야 될 가장 준비, 중요한 노후 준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켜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실족하지 않게 지켜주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막 걸음마를 시작하는 어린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에게 걷는다는 것은 너무너무 새로운 신세계죠. 그래서 걸을 때마다 아이는 한 발짝 뛰고 넘어지고 한 발짝 뛰고 넘어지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아다시피 넘어지지 않는 아이는 걸을 수가 없습니다. 걸음마를 배울 수 없죠. 하지만 요즘 아이들이 이제 집안에서 한, 아이가 하나다 보니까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아이가 넘어질세라 또 막 도로에서 넘어지면 또 무릎 까이고 하니까 엄마가 막 뒤를 따라가면서 넘어지지 않게 붙잡으려고 이렇게 하는 모습. 하나님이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실족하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겠다는 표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눈을 떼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피곤하셔서 눈을 붙이시고 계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확실하게 내 인생 지켜주신다, 약속을 성취하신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이방신과 다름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표현을 쓰셨습니다. 사람들은 당시에 고대 근동의 신들은 보통 사람들이 예배드리기 전에는 잠을 자거나 또는 외출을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위기에 빠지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자기 신을 불러야 했습니다. 바로 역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방 신들 보면 신전에서 굉장히 요란하고 막 떠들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신을 깨워야 되거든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좀 더 좀 심각한 어려움이 있다 할 때는 막 이렇게 깨우기 위해서 자기 팔을 칼로 자해하고 막 그러면서 이렇게 깨우죠. 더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는 성경에 보면 자기 자식을 제물로 드리고 막 그런 죄를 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바알의 선지자들이 영적 대결을 벌였던 그 장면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제 먼저 바알 선지자들에게 기회를 줘서 너희 신에게 제사 드려서 불이 내려오게 하라. 그래서 그들이 막 그렇게 바알 신에게 기도했죠. 그러나 한 반나절이 지나도 불이 내려오지 않자 엘리사가, 엘리야가 그렇게 조롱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너희 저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 잠깐 나갔는지 혹 길을 향하는지 혹 잠이 들어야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하는지 이렇게 조롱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깨우고 아무리 불러도 우상이었기 때문에 바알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제물을 벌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바로 불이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감찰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나는 피곤해서 잘 수도 있고 골아 떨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하나님이 내 생명, 내 호흡 붙들어 주심을 믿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 우리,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오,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늘이 얼마나 좋습니까? 어, 특별히 우리 이렇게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열돔 현상이 날 때는 그늘에 들어갈 때 참 시원함을 느끼죠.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그늘이 그렇게 절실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여름이 잠시 뭐 이, 삼 개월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나면 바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또 추운 겨울도 찾아오니까 그늘이 그렇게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성서의 땅, 유대 땅에는 광야가 많거든요. 그래서 유대 광야, 이런 곳에서 나그네들이 여행을 할 때 가장 그들을 반겨주는 것은 바로 그늘이었습니다. 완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늘. 그래서 문자 그대로 사막의 오아시스, 이것이 바로 그늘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늘이 되어 주셔서 그들로부터, 그 해로부터, 그 따가운 광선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달로부터 그들을 상하지 않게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해가 우리를 상하지 않게 보호해 주신다는 건 좀 이해가 되는데 달이 우리를 보호해 준다, 달로부터 보호해 준다, 이것은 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찾아봤더니 당시 사람들은 음산한 달빛이 사람들의 머리에 영향을 주어서 뇌에 부작용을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 달이 사람들을 그 상하게 해서 정신 착란을 일으키게 하거나 정신 질환을 가져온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체나 우리의 정신이나 모두 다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그리고 다, 밤에 달도 너를 육체와 정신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운데가 있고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그 남부 지방에는 쭉 내려가면 이집트 애굽이 있었습니다. 그 위에는 북쪽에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이 있죠. 남쪽 애굽에서는 태양신을 숭배했습니다. 북쪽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달신을 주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달을 섬기고 해를 섬기면서 해로부터 달로부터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섬겼는데, 동일하게 이스라엘도 그렇게 섬기도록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해와 달로부터 내가 보호해 준다. 여러분, 이 시대에 가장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뭡니까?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은 물질적인 궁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가 그늘이 되어서 너를 물질로부터 궁핍으로부터 보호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뭐가 두렵습니까? 어둠이 두렵습니까? 고립되고 홀로 되는 것이 두렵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모든 고립에서 어둠에서 너를 지켜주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그늘 되십니다. 오른쪽에서 그늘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능력을 상징합니다. 오른손은 축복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만 신뢰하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유자금이, 재정적인 풍요가 막아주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이 막아주십니다. 인간적인 좋은 관계가 막아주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늘 되심을 믿고 그 그늘에 피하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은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영혼을 지켜주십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영혼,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경우에 우리에게서 환난을 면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에게도 소원이 있죠? 어, 역대상 사 장 십 절에서 야베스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주셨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환난은 좀 피하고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난은 찾아옵니다. 환난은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서 이 일 절 가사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환난도 찾아오고 질병도 찾아오고 핍박도 찾아오고 모든 어려움도 우리를 비껴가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에도 찬송가 가사처럼 우리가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환난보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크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크고 하나님의 이끄심이 크기 때문에 그 환난, 이것쯤이야 견딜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환난을 면케하셔도 감사하고, 때로는 환난이 찾아오지만 이 환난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경우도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절은 본문의 결론과 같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나가고 들어오는 것까지 섬세하게 책임져 주신다고 하니까 이 말씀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그래서 아침에 나갈 때, 뭐 저녁에 들어올 때, 가족이 아침에 나갈 때 저녁에도 무사히 들어올 것을 확신하고 믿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잠시 왔다 가는 유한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내가 너 사는 동안은 지켜줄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동안 어떤 분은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백 세를 누릴 수 있지만 어떤 분은 오십 년밖에 누릴 수 없는 분도 계시잖아요. 우리가 사는 날 동안만 지켜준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는 동안에도 지켜주시고 이 세상을 떠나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영원 동안 머무를 수 있는 이 비전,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출입이란 단어가 너무너무 또 은혜가 돼서 묵상하는 중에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 하시고 지켜주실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이 영원까지 지켜주신다는 말씀과 연결하니까 너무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출, 나갈 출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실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 들어가야 될 곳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본향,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때도 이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출입을 이 땅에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맞이하실 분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노후 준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보험을 들지만 그것은 내가 계약 맺은 팔십 세, 구십 세, 백 세까지밖에 보장해주지 않잖아요. 내가 준비한 자금, 내 건강, 이것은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만 우리에게 보장해 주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보장해 주신다고 하니까 이것처럼 든든하고 감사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자에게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시고, 그래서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계속적으로 말하지만 참 두렵습니다. 한여름밤에 열대야도 힘듭니다. 학생들은 학교 생활이 불투명하고 청년들은 취업도 어렵고 결혼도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사십 대 후반부터는 노후를 생각해야 되는데 노후 준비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모든 것이 어둡고 또 암울하기만 합니다. 힘듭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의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께서 분명히 강조하신 것은 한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너를 지켜준다. 내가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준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아물고 암울하고 불투명해도 한 가지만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그늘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출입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 사실을, 이 말씀을 확신하시고, 어렵지만 내가 걸어가야 할 믿음의 여정, 가야 할 길, 주신 사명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땅에 고아와 과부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가야 할 길을 다 갈 수 있도록 그늘이 되시고 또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하루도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처럼 어렵습니다. 실족할까 두렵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의 여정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